안녕 여러분, 우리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고 오셨나요? 주말에 날씨가 엄청 좋더라고요. 근데 좋은 날씨인 만큼 코인 시장도 좀 마음에 찰 정도로 좋아져야 되는데, 그쵸? 근데 이제 단기적으로 우리 코인 시장을 흔들 수 있는 리스크라고 해봤자 딱 두 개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오늘 영상에서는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이 리스크가 뭔지 일단 좀 짚어드릴 거고요. 그래서 이 리스크를 어떻게 피할 수 있는 건지, 그리고 이 리스크건 뭐건 간에 나잘났다고 시세가 나오는 코인들이 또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코인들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온 만큼 빠르게 이 코인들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리스크가 뭐냐, 단기적인 리스크 한번 좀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 첫 번째로는요, 일단은 이 미국 은행이 가상자산을 금지하도록 만든 법안이죠. SAB 121인데 이 SAB 121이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요 문제예요. SAB 121이 만약에 실행되게 되면은요, 가상자산 사업이 위축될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은 가상화폐 투자자들이 반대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바이든 대통령이 이 SAB 121 지침을 댄 SEC 편을 들어주면서 코인 시장이 많이 흔들렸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이 지침에 대한 바이든 대통령의 태도가 굉장히 중요한데, 저는 이거 바이든이 생각을 좀 바꿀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왜냐면은요, 우리 11월 달에 대형 이벤트 하나 있죠. 바로 이 미국의 대선인데, 그리고 바이든은 재선을 노리고 있고요. 바이든의 가장 큰 경쟁자 누구예요? 바로 트럼프죠. 근데 이 트럼프가 최근에 한 주만 하더라도 이 가상자산에 대한 굉장히 친화적인 행보를 보였었고요. 이게 유권자들한테 굉장히 잘 먹혔어요. 근데 반대로 이 바이든 SEC 편 들면서 막 욕먹고 몰매 맞고 있죠. 그래서 바이든도 이 스탠스 변화의 필요성을 좀 느낄 거예요. 실제로 바이든하고 트럼프의 여론조사 상황을 보면은요, 거의 대부분의 지역이 좀 시뻘겋죠. 트럼프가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는 상황이고, 바이든이 이런 상황을 뒤집으려면 이제는 대규모가 된 가상자산 투자자들의 표심을 잡기 위해서라도 다시 좀 친화적인 움직임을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리스크는 정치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해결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리스크는요, 바로 이더리움 현물 ETF죠. 첫 번째 데드라인이 현재 시간 기준으로 5월 23일인데 며칠 안 남았습니다. 근데 이번 이더리움 현물 ETF가 긍정적인 건 블랙록도 이 이더리움 현물 ETF를 신청을 했어요. 근데 블랙록이 어떤 기업이에요? 이 SEC를 상대로 ETF를 신청했을 때 승률이 99.8%를 기록한 기업입니다. 그런 블랙록이 이번에 ETF 신청을 했다. 이것도 좀 기대해 볼 만한 이슈이고요. 물론 뭐 이번에 안 될 가능성도 생각을 하기는 해야겠죠. 확실한 건 없으니까. 근데 중요한 건요, 만약에 안 된다라고 하더라도요, 이 비트코인 때처럼 SEC에 거절당한 다음에 기관들이 막 소송 진행하고 여기서 법원이 이더리움 현물 ETF 차이랑 이더리움 선물 ETF의 차이가 대체 뭐냐, 선물 ETF는 되는데 현물 ETF는 안 되는 게 말이 되냐, 이렇게 반박하게 되면은요, 그때는 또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결론은요, 일단 결과는 지켜보되 되면 좋고 뭐 만약에 안 된다라고 하더라도 단기적인 시장의 변동성은 있을 수 있겠지만 본질적인 추세와 가치에는 변함이 없다는 거 여러분들 반드시 명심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 파이어 차트 흐름을 보더라도요, 가장 큰 대형 고래인 갈색 고래 매수세 유지해주고 있고요. 보라고래 그리고 빨간 상어까지 풀 매수세로 돌입을 했습니다. 근데 반대로 이 개미군단 같은 경우에는요, 야 이거 시장 폭락한다, 이거 가짜 반등이다 이러면서 매도하고 있죠. 이거 완전히 지금 디커플링 되고 있는 상황인데 우리는 이 고래들, 마켓 메이커들을 따라가야겠어요? 아니면 이 개미군단을 따라가야겠어요? 당연히 여기로 가야겠죠. 저는 충분히 이제 시장이 반전하고 좋은 흐름으로 갈 수 있을 걸로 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저런 뭐 리스크다 뭐다 소식들 흘리면서 투자자들의 눈을 가리고 있을 때 우리는 현명하게 요 팩트만 따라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길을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시장이 반등했을 때 제일 먼저 반등 애들이 누구다? AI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AI 코인인 니어 프로토콜 요 구간에서 추천을 드려서 지금 니어 프로토콜 30%대 수익 중이죠. 그리고 AI 다음으로는 RWA 메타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RWA 메타 지금 잠깐은 관심이 식었지만 모멘텀 지속 중이고 지금 식었을 때 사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RWA 대장인 폴리메시 코인을 한 3번 정도 여러분들 귀에 딱지가 지도록 추천을 드렸습니다. 3일 연짝으로. 그리고 정확히 AI 다음으로 RWA들이 반등이 나왔죠. 폴리메시 매수가 대비해서 5일 만에 20% 상승 나왔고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무리한 자리 타점으로 드리지 않습니다. 저도 제 돈 소중한 거 알고요. 손실 때문에 사람이 얼마나 피폐해지는지 제가 제일 잘 알아요. 여러분들 돈이 제 돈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 고점에서 막 달리고 있는 애들 있죠. 이런 애들 절대 안 드립니다. 다 조정받을 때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솔라나도 마찬가지죠. 이 코인도 과거에 100% 수익 같이 냈었던 코인인데 이거 다 언제 드렸어요? 다 여기서 드렸어요. 다 조정받거나 횡보할 때 무리 없는 자리에서 사시라고 드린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도 솔라나 드렸죠. 어디서 드렸어요? 여기서 드렸습니다. 20만 4천 원 이하로 담으세요 라고, 그리고 100일 이동평균선 초록색깔 선 이하로 빠질 때마다 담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정확히 그 타점 대비해서 현재 20% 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게 다요, 오랜 시간 동안에 일어난 게 아니라 이 일주일 안에, 7일 안에 일어난 일들이에요, 여러분. 시장이 안 좋다, 도망쳐 이러던데 뭐가 안 좋아요? 살 코인들 다 있고 수익 볼 코인들 넘쳐납니다. 지금 준비 잘 해둬야 남들 고점에서 막 소문 듣고 달려올 때 물량 딱 떠넘기고 수익 챙기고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근에 또 드렸었던 골렘 코인, 아직까지 AI 코인 중에서 시세 분출 안 된 코인이니까 잘 담아두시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럼 오늘도 코인 추천 3개 바로 나가도록 할게요. 소개해드리는 코인은 영상 마지막으로 갈수록 더 강한 상승이 예상되는 코인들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코인은요, 헌트코인입니다. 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작년부터 굉장히 부지런하게 저점 꾸준히 높여주면서 상승 추세 유지해주고 있는 코인이고요. 단기적인 슈팅이 굉장히 잘 나오는 코인이기도 해요. 그래서 내가 좀 피지컬적으로 자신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추세선의 하단 라인 있죠. 요 구간에 닿을 때마다 매수하셔가지고 순간적인 슈팅 나올 때 빠르게 수익 챙기고 나가는 그런 전략으로 가져가셔도 쏠쏠하게 수익 챙길 수 있을 만한 코인이니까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딱 이 하단 추세선 라인대까지 진입을 해 있는 그런 상황이죠. 요 자리 600원 이하에서 담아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요 자리에서 750원 구간까지 목표가 잡아보시면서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 챙겨나가는 전략 가져가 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두 번째 코인은요, 체인링크 코인입니다. 체인링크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최근에 호재가 보도되면서 급등했던 코인이죠. 그러면서 본격적인 추세 전환을 시작을 했습니다. 어떤 호재냐? 체인링크가 미국의 증권예탁 결제원이랑 펀드 토큰화 파일럿 프로젝트를 완료했다. 성공적으로 완료를 했고 가능성까지 확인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참여하고 있는 기관들을 좀 살펴보면은요, BNY 멜론, 프랭클린 템플턴, 인베스코, 스테이트 스트리트, 그리고 JP 모건까지 초대형 전통 금융기관들이에요. 이 금융기관들이 체인링크를 통해서 이 DTCC 토큰화 관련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 가능성을 확인을 했다는 거죠. 근데 이 JP 모건은 좀 웃기는 게 뭐 뒤에서는 비트코인 사기다, 쓰레기다 막 이랬으면서 뭐 안 끼는 데가 없어요. 그쵸? 네, 아무튼간에 그리고 뭐 체인링크가 또 뭐예요? 바로 이 RWA 코인이죠. 사실 RWA 메타의 왕이기도 합니다. 최근에 상승률이 폴리메시에 밀려서 그렇지 자체적인 기술력으로 보나 뭐 관심도로 보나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코인임에는 이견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 코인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가지고 왔고요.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요, 21,500원부터 22,500원까지 열어두시면서 분할 매수 담아가시는 전략 권장드리도록 하겠고요. 상단에 지금 초록색깔 100일 이동평균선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잠깐 쉬었다가 이렇게 갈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좀 염두에 두시고요. 이 100일 이동평균선 상단 라인이 과거에 만들어놨던 매물대와도 좀 맞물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 상단 돌파 성공해 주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전고점 돌파 테스트까지 하러 갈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단기적으로 이 100일 이동평균선 부근에서 움직이는 모습들 지켜보면서 결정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실시간으로 그때그때 시세에 따라서 나는 목표가를 좀 잡고 싶다, 고점에서 매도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기서 구체적인 타점 잡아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종목은요, 1116% 오른 솔라나보다 더 크게 오를 종목입니다.
2023년도 알트코인 시총 탑10을 상승폭이 큰 순서대로 쭉 줄 세워보니까 솔라나가 1100%대로 가장 크게 올랐대요. 근데 이 솔라나보다 더 많이 오른 코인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요, 페페코인이죠. 페페코인 2023년도에 얼마나 많이 올랐냐? 5만 배가 올랐습니다. 퍼센트 아니에요. 5만 배가 올랐어요. 올해만 해도 한 달 만에 9배 상승하기도 했었죠. 솔라나가 1년 동안에 1000% 오를 때 이 페페코인은 한 달 만에 9배가 오른 거예요. 이렇게 상승률이 차이가 나는 이유가 뭘까요? 그 원인은요, 바로 덩치 차이에 있습니다. 솔라나는 시총이 상당히 큰 반면에 시총이 작은 코인들은 이 낮은 가격 정책 때문에 시총이 무거운 코인보다 더 크게 상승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히든 종목은요, 툭 치면 날아갈 정도로 시총이 작은 코인이고요.
펌핑 일보 직전인 그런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게 단순히 100%, 200% 이런 상승이 나와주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공 하나, 두 개 더 붙여가지고 1000%, 2000% 그리고 10,000% 이상의 상승까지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아마 이거 나중에 저한테 진짜 고맙다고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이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려고 해요. 솔직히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한테 그냥 문자로 히든 이렇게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댓글 남겨주신 분들께 이렇게 시총이 작고 세력 매집도 완료됐고 펌핑 일보 직전이고 단기 급등이 가능한 이 마지막 세 번째 종목을 여러분들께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저한테 그냥 문자로 히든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발송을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나는 이 종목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 우선해가지고 먼저 보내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다는 거는 뭐예요? 당연히 제 구독자분들이시라는 거잖아요. 제가 방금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저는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까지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보내드리고 싶다고요. 그래서 저한테 제 개인 연락처
010-7683-0944번으로
히든 이렇게 문자 먼저 남겨주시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댓글에다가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뒤에 휴대폰 번호 4자리, 뒷번호 4자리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치가 되는지 확인을 먼저 하고 히든 종목 발송을 도와드리도록 할 거예요. 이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비트코인 시장이 이제 모멘텀을 받아서 다시 쏴줄 수 있는 그런 구간에 돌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꼭 주의하셔서 안전매매 하시고요. 수익 많이 많이 챙겨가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손실 가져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모두 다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변동성 큰 장세 속에서도 어느 정도 세력들의 손바뀜 구간을 우리가 예상을 하고 우리가 더 좋은 타점에서 더 좋은 기회를 가져갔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네, 오늘 제 영상 이해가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하단에 댓글 한 번씩 꼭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우리 여러분들 최근에 또 날씨가 변덕을 많이 부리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도 조심하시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따뜻한 수익 안겨다 드릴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